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을 당하시는 장면이죠. 마귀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세 번에 걸쳐서 시험을 합니다. 그런데 그 시험 중 첫 번째 시험과 또 두 번째 시험에 공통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먼저 말씀 3절을 보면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다음 6절을 보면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자, 이 두 시험의 공통점을 여러분은 발견하셨나요? 네, 발견하셨나요? 네. 3절에 보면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렇게 얘기하고요. 또 6절에도 보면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두 시험의 공통점, 전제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입니다. 오늘 설교는 바로 이 하나님의 아들, 이 주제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까? 아닙니까? 아들 맞죠? 네. 당연히 예수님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고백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바로 앞장인 마태복음 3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어떠한 일이 벌어집니까? 제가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3장 16절 17절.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늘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무슨 의미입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이죠. 그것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기뻐하시는 내 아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또 예수님 위에 임하신 성령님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분명하게 증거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임이 틀림이 없는 것이겠죠. 당연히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선언이 있은 후 이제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을 하십니다. 그런데 마귀가 찾아와서 시험을 하며 말하는 것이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 무슨 말입니까? 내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돌을 떡으로 만들어서 또 높은 데서 뛰어내려도 다치지 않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됨을 증명해 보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마귀의 시험 앞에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나요? 돌을 떡으로 만드셨나요? 아니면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셨나요? 아니요, 예수님은 그 어느 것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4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또 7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됨을 돌을 떡으로 만드는 기적을 통해서 보여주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40일이나 금식하셨죠. 무척이나 배가 고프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배고프다고 해서 아무거나 드시거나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배를 채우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 곰곰이 생각해 보면 그것은 하나님의 아들의 삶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됨의 증거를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도 다리가 상하지 않는 기적으로 보여주시지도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할 능력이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돌로 떡을 만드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시죠. 뿐만 아니라 저 높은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도 다치지 않을 그러한 능력이 있으십니다. 마태복음 14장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십니다. 뭐 한 명, 두 명을 먹이신 게 아니에요. 5,000명, 아니 그 이상의 사람들을 먹일 만한 그러한 놀라운 능력을 갖고 계신 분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 14장의 오병이어의 기적 다음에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는 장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높은 데서 뛰어내려서 다치지 않는 수준이 아닙니다. 물 위를 걸어갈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러한 기적을 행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아들됨을 증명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됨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삶으로 증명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산상수훈을 보면 예수님께서 강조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보다 더 나은 의입니다. 이 4장을 펴고 계실 텐데 5장 20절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5장 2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여기서 말하는 의가 무엇일까요? 어떤 사람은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은 율법을 지키는 행위를 강조하지만 천국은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은 행위, 곧 말씀대로 사는 삶이라고 말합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말씀대로 사는 삶이 뒷받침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한 삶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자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전체적인 문맥의 흐름을 보면 말씀대로 사는 삶이 더 타당해 보입니다. 그러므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보다 더 나은 의란 믿음을 따라 말씀대로 의롭게 살아가는 삶입니다. 곧 하나님의 기준을 통과한 삶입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을 통하여 믿음을 가진 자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너희는 이 가르침, 바로 이 산상수훈의 가르침을 따라서 살아가야 한다. 그러한 삶이야말로 성화의 삶이요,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됨의 삶이다. 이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상당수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돈을 많이 벌어서 또 건강하게 오래 살아서 혹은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힘을 가져서 소위 세상적으로 성공해서 하나님의 아들됨을 증명하고 싶어합니다.
또 그렇게 되신 분들은 기독교 방송에도 나오기도 하시고 또 많은 교회들을 다니시면서 간증 집회도 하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러한 분들의 간증을 들으시면서 어떠한 생각을 하시나요? 아, 정말 저 사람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것 같다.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이러한 생각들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그러한 그분의 모습을 보면서 많이 부러워하기도 하시고, 또 나도 저 사람처럼 됐으면 좋겠다, 자녀들에게도 저분을 본받아라 하면서 이렇게 소망을 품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곰곰이 한번 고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정말로 그런 자리에 올라야만, 그렇게 많은 것을 가져야만 하나님의 아들됨의 증거를 보여줄 수 있는 것일까요? 우리가 조금만 생각해 보면 그게 아니다라는 것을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믿는 사람 중에 부자가 많습니까? 믿지 않는 사람 중에 부자가 많습니까? 질문이 어렵나요? 다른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믿는 사람 중에 공부 잘하는 사람이 많습니까? 안 믿는 사람 중에 공부 잘하는 사람이 많습니까? 여러분, 믿는 사람 중에 성공한 사람이 많습니까? 안 믿는 사람 중에 성공한 사람이 많습니까? 안 믿는데 부자가 많습니다. 안 믿는데 공부 잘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안 믿는데 세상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됨은 세상적인 성공이나 가치로서 증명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무엇으로 증명됩니까? 바로 우리 신자들의 삶으로 증명이 되는 것이죠. 바리새인과 서기관보다 더 나은 의, 이것으로 증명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성공과 부, 건강, 이런 것들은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덤으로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들입니다. 그것이 우리 신앙의 본질은 결코 아닌 것이죠. 그렇기에 하는 일이 잘 되고 성공하는 것, 병고침을 받는 것, 놀라운 일을 행하는 것, 이런 것들이 하나님이 내 삶에 살아계신 증거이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됨의 증거가 아닐 수 있다라는 것이죠. 초대교회 일곱 집사 중에 하나였던 스데반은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사도행전 7장 59절에서 60절인데 읽어드립니다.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돌에 맞아도 죽지 않는 것이 기적이 아니라 돌을 맞아 죽어가면서도 자신에게 돌을 던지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기적이요, 하나님의 아들됨의 증거입니다. 예수님은 사역을 시작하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마귀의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사역을 마무리 짓는 이 십자가 상에서도 똑같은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우리 성경을 좀 찾아보면 좋겠는데요. 마태복음 27장으로 가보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27장 39절부터 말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찾으셨으면 눈으로 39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마귀는 수많은 사람들을 동원해서 또다시 예수님을 시험을 합니다. 뭐라고 시험합니까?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려오실 수 있으실까요? 없으실까요? 저는 당연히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손에 박혀있는 못 다 뽑아버리고 발에 박혀있는 못도 다 뽑아버리고 공중제비를 돌아서 멋지게 착지를 한 다음에 사람들을 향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자, 봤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맞지? 이렇게 외치실 수 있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그 수많은 사람들의 조롱 가운데서 침묵을 유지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백부장입니다. 그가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말을 하는가? 27장 54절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펴놓으신 성경 54절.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동일한 본문을 마가복음에서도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백부장이 누구입니까? 로마 사람입니다. 이방인입니다. 그런 그가 예수님의 마지막 모습을 보면서 외칩니다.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기가 막힌 흐름 아닙니까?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됨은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자신을 구원하는 능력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러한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참고 인내하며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자기를 희생하는 것임을 저자 마태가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물론 백부장이 이 고백에 담긴 의미가 무엇이었는지 다 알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마태는 유대인들도 하지 못했던 이 고백을 이방인의 입을 통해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그리고 이 자리에 있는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이죠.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첫 번째 가르침은 팔복으로 시작이 되어집니다. 8가지 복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데 그 복 중에 7번째 복을 여러분은 기억을 하시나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 곧 평화를 이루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습니다. 그런가 하면 예수님은 이러한 말씀도 하셨죠. 5장 44절에서 45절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원수가 없거나 박해하는 자가 없어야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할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됨은 과연 무엇일까요? 무엇으로 내가 하나님의 아들됨을 증명할 수 있을까요? 병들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입니까? 남들보다 더 많은 돈을 벌어서 부자가 되는 것입니까? 자녀들의 앞길이 열리고 승승장구하는 것입니까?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목회자로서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충현의 모든 성도들이 그러한 복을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아들됨의 증거가 될 수는 없습니다. 남들이 할 수 없는 비범한 일을 행하거나 기적과 같은 능력을 행하는 것, 방언을 말하고 신비한 은사를 갖는 것, 이 역시도 하나님의 아들됨의 증거가 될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아들됨의 증거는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입니다. 배고프다고 아무거나 먹지 않는 삶, 십자가에서 자신을 희생하는 삶, 의를 위하여 핍박을 감수하는 삶, 전쟁과 같은 삶을 평화롭게 바꾸는 삶, 원수를 사랑하는 삶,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는 삶, 바로 이러한 삶이 주님이 말씀하신 바리새인과 서기관보다 더 나은 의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삶입니다. 이러한 삶이야말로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됨의 증거입니다. 끝으로 한 가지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드리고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주기철 목사님을 잘 알고 계시죠? 이 주기철 목사님에게는 두 명의 아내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아내는 안갑수 사모님입니다. 34세의 젊은 나이에 하나님 품에 안기셨습니다. 이후 주기철 목사님 재혼을 하셨는데 두 번째 아내가 오정모 사모님입니다. 그녀는 주 목사님의 순교의 힘을 불어넣었으며 신앙의 길을 지킬 수 있도록 옆에서 많이 도왔던 그런 분이십니다. 이러한 그녀에게 1947년 유방암이 발견되었습니다.
당시 최고의 명의였던 장기려 장로님께서 수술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손쓰기에는 늦었습니다. 장로님은 막내 아들 광조에게 준비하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어머니의 죽음을 준비하라는 말 앞에 아들 광조는 이제 어머니마저 세상을 떠나게 되면 어떻게 살아야 될지 참으로 막막했습니다. 병석에 누운 어머니를 지키고 있는데 인민군 몇 명이 집에 찾아와서는 붉은 인민 화폐와 지주들에게서 빼앗은 집과 땅 문서 그리고 김일성 장군의 표창장을 가지고 왔습니다. 항일 운동을 한 주기철 목사님에게 보내는 보상이라고 했습니다. 아들 광조는 내심 이제 살 길이 생겼구나 라고 하면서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어디서 그러한 힘이 나셨는지 오정모 사모님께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시더니 우리 목사님이 이런 것 받으려고 순교한 것이 아니다 라고 외치시며 그 모든 것을 밖으로 내동댕이 치셨습니다. 인민군이 돌아간 뒤 오정모 사모님은 섭섭한 마음을 숨기지 못하는 아들 광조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게 줄 유산은 따로 있다. 그러면서 성경을 펴서 말씀을 한 구절 읽어주셨습니다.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37편입니다. 시편 37편 25절과 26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잘 눈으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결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이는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푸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오정모 사모님은 참으로 세상과 다른 유산을 남겨주셨습니다. 재산이 아니라 말씀을 남겨주셨습니다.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을 알려주셨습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의 삶인지 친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으로 세상과 다른 삶의 태도로 하나님의 아들됨을 증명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러하셨듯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그러했듯이 삶으로 세상과 다른 삶의 태도로 하나님의 아들됨을, 딸됨을 증명하시기를 바랍니다. 배고프다고 아무거나 먹지 마시기 바랍니다. 당장 눈앞에 이익이 된다고 불의를 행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길이 아니면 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정체성을 가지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말씀을 따라 세상과 다른 삶을 살아갈 때 세상은 우리를 통하여 주님을 볼 것이요 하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백부장이 고백한 것처럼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이러한 고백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